오늘은 몸속 노폐물을 씻어내고 마음까지 맑게 해줄 녹차를 준비해 볼게요. 녹차 잎, 뜨거운 물, 그리고 꿀과 레몬을 준비하세요. 재료가 단순하지만 건강 효과는 정말 강력합니다. 물을 끓이되 너무 뜨겁지 않게 팔십 도에서 팔십오 도 사이로 식혀줍니다. 너무 뜨거우면 녹차의 쓴맛이 강해져요. 찻잔에 녹차잎 한 작은 술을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 이, 삼 분만 우려냅니다. 시간이 길면 떫은 맛이 올라올 수 있어요. 여기에 꿀을 조금, 레몬을 살짝 곁들이면 은은한 단맛과 상큼함이 어우러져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따뜻한 녹차 한 잔으로 항산화와 지방 연소 효과까지 챙겨보세요. 다음 편에서는 표고버섯 볶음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구독으로 기다려주세요.